첨례와 전례주년. 구원 체험하는 주일 거룩히 지내자. 아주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오늘은 파공 첨례 날이니 꼭 성당에 가야 한다라고 하시며 가족들에게 서둘러 미사 드릴 준비를 시켰던 기억이 있다. 그때는 무엇인지는 잘 몰라도 중요한 날이었기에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미사 드리러 성당에 갔다. 천주교에서 사용한 첨례는 본래 유교에서 예배 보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천주교에서는 축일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하였다. 한국 천주교회는 초기세에서부터 첨례표라는 교회 달력을 신자들에게 제공해 주었는데, 이것은 달력의 성격만 갖는 것이 아니라 그 축일의 의미에 대한 전례 해설과 성서적 근거를 제공하여 신자들이 전례주년에 맞게 생활하도록 이끌어 주었고, 이를 통해 교회의 전례 시기에 대한 이해와 기도 및 신심 생활을 활성화하도록 교육하였다. 현행 우리 천주교회의 달력은 태양력의 축일이나 성인 기념일을 기록하는 데 머물지만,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첨례표라는 서적을 통해 전례주년의 의미를 풍부히 해설하였던 것이다. 첨례표는 달력과 함께 전례주년별로 자세한 설명과 함께 기록된 다이어리와 같은 형태였다. 첨례 중에는 하늘에 있는 모든 성인들에 대하여 공경하는 축일인 제성첨례와 의무축일을 일컫는 파공첨례, 대축일 전날을 말하는 망첨례 등이 있다. 1961년 8월 14일 경향신문에서 성모 몽소승천 첨례 15일 광복절 기념 경축겸회라는 제목으로 이런 기사가 실렸다. 명동성당에서는 15일 성모 몽소승천 첨례와 제16회 광복절 경축일을 맞아 상오 10시에 노기남 주교 집전으로 대례미사가 거행된다. 천주교는 이날 성모 마리아가 하늘에 올림을 받는 날로서 경축하고 있다. 서울 명동성당을 비롯해서 전국 각 성당에서는 이날 주일과 다름없는 첨례로 미사가 진행된다. 한편 명동성당에서 10시에 대례 미사가 끝나면 노 주교의 집전으로 성모병원 앞에 새로 세워진 성상의 축성식이 올려진다. 이 기사를 통해서 현재의 대축일, 축일이라는 구분 없이 모두 첨례로 사용하고 장원미사를 대례라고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초기 한국 천주교회의 첨례라고 하는 축일은 보편교회의 전례에서 어디에 속하고 초기 그리스도교에서는 어떤 축일부터 시작했고 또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한다.
교회에서는 이를 전례주년이라고 하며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전례헌장 102항에서는 이렇게 의미를 설명하고 있다. 거룩한 어머니인 교회는 한 해의 흐름을 통하여 지정된 날들의 하느님이신 자기 신랑의 구원 활동을 거룩한 기억으로 경축하는 것을 자기 임무라고 여긴다. 주간마다 주일이라고 불린 날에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또 1년에 한 번 주님의 복된 수난과 함께 이 부활축제를 가장 장엄하게 지낸다. 한 해를 주기로 하여 강생과 성탄에서부터 승천 성령 강림 날까지 또 복된 희망을 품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까지 그리스도의 신비 전체를 펼친다. 전례주년의 기간은 1년이고 기본적인 단위는 주간마다 있는 주일이다. 이 주일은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데 성경에서도 주일을 지낸 흔적들을 확인할 수 있다. 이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 그리고 그 후 예수님의 발현과 연결된다. 주간 첫날 아침에 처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당신 제자들에게 모습을 드러내셨다. 그리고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모여 있었는데 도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라고 요한복음은 전해준다. 왜 여드레 뒤에 또 모였을까? 무엇을 하러 모인 것일까? 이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라는 말씀에 따라 그분이 행하신 것을 따라서 행했고 기도했다는 증거이다. 이는 주간 첫날을 요한 묵시록에서는 주님의 날이라고 말한다. 이 주님의 날이 주일로 축약하여 사용하고 있으며 그리스도인은 세속인이 부르는 태양의 날인 일요일이 아닌 주일이라고 해야 한다. 전례주년은 기본적으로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 기본적으로 주님의 구원 업적과 연결된 축일들과 후대에 추가된 성인 축일들이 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는 주님 축일의 우위성을 정확히 하였고 너무나 많아서 혼란스러웠던 성인 축일들을 대폭 정리하였다. 전례주년의 중심은 아무래도 주일과 성주간이라 하겠다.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는 부활신앙을 드러내고 확인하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받는 주일과 구원사건의 핵심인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현재화하는 2000년 전의 사건을 지금 체험하게 한다. 날씨가 좋으면 놀러가기 좋아서 비나 눈이 오면 집에서 나오기 싫다고 연휴가 되면 어디 먼 곳에 놀러가야 한다고 하며 주일 미사에 나오지 않는 신자들을 기다리는 본당 신부의 안타까운 마음, 그 마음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 첨례와 파공 첨례를 지켰던 옛 신앙 선조들의 신앙생활이 바로 우리 것이 되기를 희망한다.